이번 시간에는 이미륵의 압록강은 흐른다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작품은 이미륵 작가가 독일에서 독일어로 썼지만 한국에서의 경험담에 근거한 자전적 소설입니다. 압록강은 흐른다는 1946년 독일어로 발간되었고 우리나라에는 1959년 전혜린의 번역으로 알려진 작품입니다. 그럼 먼저 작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이 작품은 작가의 자전적 소설이기 때문에 작가의 삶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이미륵은 본명이 이의경이며 독일에서는 미로크리로 불렸습니다. 1899년 3월 8일 황해도 해주에서 1남 3녀 중 1남으로 태어났습니다. 어렸을 때 서당에서 한학 공부를 하였으며 신식 중학교에 다니다가 건강 악화로 휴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친구들에게 강의록을 빌려 독학으로 1917년 경성의학전문학교에서 의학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1919년 경성의학전문학교 3학년 당시 3.1운동에 가담했다가 일제의 검거를 피해 독일로 망명했습니다. 1921년 뷔르츠부르크 대학과 하이델베르크 대학에서 의학을 공부하였고 뮌헨 대학에서 동물학, 철학 등을 전공하였습니다. 1928년 졸업 후 잡지 투고, 번역 등으로 생계를 꾸리다가 1946년 독일어로 발표한 압록강은 흐른다가 큰 성공을 거두어 독일 문학계에도 이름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1948년 뮌헨 대학의 동양학부에서 중국과 일본의 고전, 한국어 등을 가르쳤는데 한국전쟁을 앞둔 1950년 3월 51세의 나이에 위암으로 사망했습니다. 압록강은 흐른다가 발표되었을 당시 독일에서는 금년도에 독일어로 발간된 서적 중 가장 훌륭한 독일어로 된 책은 우연히도 어느 외국인에 의하여 쓰여졌다. 그분이 바로 이미륵 씨이다. 라는 평을 하며 독일 중고등학교 교과서에까지 작품을 실었습니다. 작품의 어떤 면이 독일의 독자들을 이렇게 사로잡았는지 이제 세 가지 열쇠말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열쇠말은 한국의 문화입니다. 작품의 일제강점기가 시작되기 전 평화로운 유년 시절의 모습이 많이 나타나는데 그 속에서 한국의 문화가 많이 소개되지요. 그 중 하나를 볼까요? 아이들이 별나게 하는 놀이에는 제기라고 불리는 것이 있었다. 그것은 구멍 뚫린 엽전과 종이로 만들어져 있었다. 그걸 한 발로 높이 차올리고 땅에 떨어지기 전에 다시 다른 발로 높이 차올렸다. 이렇게 해서 떨어뜨리지 않고 가장 오래 반복하는 아이가 이기는 것이다. 이러한 제기뿐만 아니라 탈춤, 연 만들기, 바둑 등 한국의 다양한 놀이 문화를 서양인들도 이해할 수 있게 친절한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또 남아 선호 사상이 만들어낸 대원 어머니라는 한국의 풍습도 드러나 있습니다. 이러한 풍습에 대해 알 수 있는 구절을 살펴볼까요? 며칠 후 어느 날이었다. 우리는 아주 흔치 않은 방문을 받았다. 그 사람은 아주 먼 지방에서 온 한 할머니였다. 그는 자그마한 사내아이였던 나를 내 아들이라고 불렀다. 내 어머니도 그 할머니를 어머니라고 부르도록 하였다. 그가 비록 나를 낳지는 않았지만 이전에 내 어머니를 위해서 아들을 낳아달라고 빌었고 또 그랬기 때문에 나를 낳게 되었다는 것이었다. 딸만 연달아 셋을 낳고 보니 어머니는 아들을 못 낳고 늙을까 무척 근심스러웠다는 것이다. 이 축수하는 할머니는 어머니와 함께 우리 집에 49일 동안 묵으면서 부처님의 제자인 미륵불에게 큰 축원을 드렸고 그에 따라 내 이름을 미륵이라 지었다고 했다. 지금은 물론 남자든 여자든 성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이를 낳는 것 자체가 하나의 축복할 만한 일이지만 당시에는 아들을 낳지 못하는 경우 여자들은 죄인처럼 마음의 짐을 평생 안고 살아야 하는 경우가 많았죠. 압록강은 흐른다에는 이렇게 한국의 다양한 문화를 엿볼 수 있는 부분이 많답니다. 두 번째 열쇠말은 달밤입니다. 여러분은 달밤이라고 하면 어떤 문학 작품이 떠오르시나요? 이 작품을 만나기 전까지 전 달밤이라고 하면 이효석의 메밀꽃 필 무렵이 마치 수학 공식처럼 동시에 떠올랐거든요. 소설의 첫 대목에 나오는 이지러는 졌으나 보름을 가제 지난 달은 부드러운 빛을 흐붓이 흘리고 있다. 대화까지는 70리의 밤길. 고개를 둘이나 넘고 개울을 하나 건너고 벌판과 산길을 걸어야 된다. 길은 지금 긴 산허리에 걸려있다. 밤중을 지난 무렵인지 죽은 듯이 고요한 속에서 짐승 같은 달의 숨소리가 손에 잡힐 듯이 들리며 콩포기와 옥수수 잎새가 한층 달에 푸르게 젖었다. 산허리는 온통 메밀밭이어서 피기 시작한 꽃이 소금을 뿌린 듯이 흐붓한 달빛에 숨이 막힐 지경이다. 라는 구절이 생각나시나요? 압록강은 흐른다에도 이런 아름다운 달밤의 풍경에 비견할 만한 장면이 있어 소개해 봅니다. 한 번은 아버지가 술병에서 한 잔 가득 따라 나에게 마셔보라고 한 적도 있었다. 그것은 어머니가 우리 옆에 없던 어느 아름다운 달밤이었다. 달은 어느덧 빈 서당의 지붕 위에 올라와 있었으며 아름답게 빛나고 있었다. 텅 빈 이 큰 집에는 아무것도 움직이는 것이 없었고 아무런 기척도 없었다. 모든 생명, 모든 인식이 나에게는 그처럼 잘 이야기하는 아버지의 웃는 얼굴에서 빛나고 있었다. 밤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아버지는 술잔을 더 기울였고 그럴수록 이야기는 생생해지기만 했다. 전자가 달밤, 산길의 분위기를 실감나게 묘사했다면 후자는 달밤의 풍경과 따뜻한 부자애를 함께 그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자애가 대화에서도 나타나죠. 한 잔 더 마셔도 되나요? 나는 아버지에게 물었다. 말이 되는 소리냐? 어머니가 소리치며 술잔을 빼앗았다. 제발 그렇게 무참하게 하지 마오. 아버지는 어머니에게 말했다. 한두 잔의 술은 결코 해롭지 않아. 나는 이 외로움 속에서 친구를 가져야 하지 않겠소. 오늘 한 번만은 마음대로 하세요. 어머니는 조용히 잔을 채웠다. 나는 의기양양하게 셋째 잔을 비웠다. 왠지 나 자신이 무척 자랐고 큰 것처럼 느껴졌다. 내가 아버지의 친구가 되다니 저렇게 현명하고도 그렇게 아름답게 이야기할 수 있는 아버지의.
중풍으로 쓰러졌던 아버지가 의원의 도움으로 가까스로 몸을 회복해 갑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샘뜰 살구나무 아래에 자리를 펴게 하고 아들을 불러 처음 수를 가르쳐 주면서 두런두런 이야기를 나누죠. 아픈 아버지로 인해 마음을 졸였던 아들은 그처럼 아름다운 달밤에 아버지와 친구가 되는 것에 감격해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혹시 하루하루 바쁜 생활에 쫓겨 가족들끼리 이렇게 서로의 얼굴을 마주보며 이야기를 나눈 게 언제인지 가물가물하진 않나요? 달빛 가득한 밤, 사랑하는 이와 눈을 맞추고 대화 한 자락 펼쳐보면 어떨까요? 그 순간이 누군가에겐 아름다운 추억의 한 페이지가 될 수 있으니까요. 세 번째 열쇠말은 압록강입니다. 작품의 제목에도 나오는 압록강은 미륵이 3.1운동에 가담한 후 일제의 탄압을 피해 도망가야 하는 상황에 건너야 하는 공간으로 나옵니다. 생사를 장담할 수도 가족과의 만남을 기약할 수도 없게 만드는 압록강 도하. 그 순간의 미륵과 어머니의 모습. 이튿날 저녁, 어머니와 나는 이별해야만 했다. 어머니는 내가 집에 더 머물러 있는 것을 말렸다. 내가 국경을 넘기까지는 아무도 나의 출발을 알아서는 안 되었다. 어머니는 가벼운 양복과 은회중시계와 돈보따리가 든 조그마한 버드나무 고리를 주었다. 그것이 내가 어릴 때부터 그처럼 꿈꾸었던 다른 세계의 여행에 가져갈 수 있는 전부였다. 안개와 어둠을 무릅쓰고 어머니는 마을에서 나가는 길을 멀리까지 바래다 주었다. 너는 겁쟁이가 아니다. 어머니는 오랫동안 잠자코 걷다가 말하였다. 너는 자주 낙심하기는 하였으나 그래도 충실히 너의 길을 걸어갔다. 나는 너를 무척 믿고 있단다. 용기를 내라. 너는 쉽사리 국경을 넘을 것이고 또 결국에는 유럽에 갈 것이다. 이 애미 걱정은 말아라. 나는 네가 돌아오기를 조용히 기다리겠다. 세월은 그처럼 빨리 가니 비록 우리가 다시 못 만나는 한이 있더라도 슬퍼 마라. 너는 나의 생활에 많고도 많은 기쁨을 가져다 주었다. 자, 내 아들아, 이젠 너 혼자 가거라.
대원 어머니의 축수까지 받을 정도로 귀하게 얻은 아들을 말리 타국으로 보내야 하는 어머니의 애타는 심정이 오죽했을까요? 그렇지만 그런 속내를 최대한 감추고 먼 길을 떠나는 아들에게 의연한 모습으로 스스로 만들어가는 길을 가라고 합니다. 이런 어머니가 있었기 때문에 미륵은 압록강을 용기 있게 건너갑니다. 더 이상 온실 속 화초가 아닌 홀로 세상과 맞서는 새로운 나로 탄생하는 것이죠. 여러분은 인생에서 어떤 강을 건넜나요? 혹은 지금 건너고 있나요? 작품을 통해 주위에 있는 누군가가 강을 앞에 두고 망설이고 있을 때 나는 어떤 말을 전해주고 싶은지도 떠올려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문화, 달밤, 압록강이라는 세 가지 열쇠말로 압록강은 흐른다를 살펴보았습니다. 독자 여러분들이 이 작품을 감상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세 가지 열쇠말로 열어보는 문학 이야기, 이미륵의 압록강은 흐른다 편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